자, 젖꼭지. 젖꼭지 물어. 젖꼭지 물라고, 이씨. 아, 물으라고! 그지 같은 조작감. 아, 아, 저리 꺼져! <laughs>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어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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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의 게임은 마더 시뮬레이터. 제가 엄마가 되어서 네, 아기를 돌보는 그런 게임입니다. 네, 과연 제가 직접 잘 돌볼 수 있을지, 네, 그러면은 곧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야. 소리가 왜 이렇게 커? 어, 젖꼭지 달라고? 아이고, 애기야. 아이고, 아이고, 애기야. 왜, 왜 기저귀를 안 차고 왜 이렇게 뼈, 왜, 왜, 왜 발가벗고 있니? 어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어, 애, 나 애기 들었어요. 응애, 응애. 아이고, 응애. 어, 일단 얘가 원하는 거 달라니까, 어. 아, 여기 있다. 자, 입 벌, 입, 입 벌려. 젖꼭지, 젖꼭지.
꺼져!
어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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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어, 뭐야. 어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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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뭐. 아니, 뭔데? 아니, 뭔데? 아니! 아니, 뭐 벌써 애가 싸가지가 없어. 이거 어디서 배, 버, 배운 버르장머리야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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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하라고? 어, 아, 이거 씻어달라고? 아, 이게 더럽구나, 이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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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끗, 깨끗. 아, 오용대 부분을 씻어내야 되는구나. 애기야, 젖꼭지. 어, 그렇지. 아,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였어? 와, 진짜. 뭔 애가 싸가지가 없게 이렇게 울어. 어, 아이고, 우리 기, 우리 애기 기저귀. 어휴, 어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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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아유, 냄새. 어휴, 어휴, 아유, 씨. 어, 어. 이거 어떻게 손 떼요? 이거 어떻게 손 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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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어휴, 씨. 어휴, 어휴, 어휴. 으이씨. 아, 우클릭 꾹 하면 이거 던져지는구나. 어, 여기 있다, 기저귀. 애기야, 기저귀. 자. 왜?
왜? 아니, 뭐! 이런 다음에, 아, 이거, 이걸, 이거 엉덩이에 이거 탁탁탁 해주는구나. 이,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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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, 맞지? 저리 꺼져. 아, 이렇게. 와, 진짜 애 한번 키우기가 이렇게, 뭔 애 키우기가 이렇게 존나게. 아, 우리 애기 밥 먹여 달라지? 어, 어휴, 더럼, 어휴, 왜 이렇게 더러워, 이건. 아유, 뚜껑. 아유, 물 틀어. 아이고, 감도가 좀 불편하네. 아, 아, 던지지 말고, 던지지 말고! 아, 아, 던지지 말고! 내 팔 왜 이래. 감도가 좀 불편하네, 이거. 어, 그 다음, 여기 물, 물. 물 떠가지고. 아하. 자, 뚜껑. 어, 그렇지. 애기야, 간, 먹으라. 아, 어, 던지, 아, 안 돼, 안 돼! 됐어. 애기야, 한 입 먹으라. 던지, 던지면 뒤진. 꺼져! 아니! 씨. 아, 진짜 뭐가 어떻게 된 거야? 아, 진짜. 아이, 또 떨어졌어. 뭐 하라고? 아, 아, 아. 이 손 좀 떼어줄래? 뚜껑, 뚜껑. 그렇지. 이거를, 아, 생각해보니, 이걸 타줘야 했었어 했네. 아니, 근데 이거 무슨, 이 분유가 이거 무슨, 뭐, 이거 세탁, 세탁, 아! 뭐야! 아니! 아, 진짜! 아니, 어머니 손이 왜 이렇게 쉬기, 왜 이렇게 기운이 넘치니? 자, 다시. 물 따라. 여기다 놔. 아, 조작감 개 불편해. 자, 미원, 아, 미, 미원이란다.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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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아, 이거 감도 조절기가 없어서 좀 불편해.
자, 닫고. 애기야, 먹자! 먹자, 먹자, 먹자. 어, 그래. 어우, 진짜. 애 하나 돌보기가 이렇게 힘든. 어, 저, 젖꼭지 달라고? 아이씨. 어, 어, 그거 어디, 어딨니? 젖꼭지 어디 갔어? 아, 꼭지 어딨냐고. 어딨어? 꼭지 어디 갔어? 아, 내가 이제, 이제, 이제 나도 이제 밥 먹어야 되는 거야? 아, 그래? 오케이, 알겠어요. 아, 효과음 겁나 크네. 진짜 감도 개 불편해. 아, 잠깐만, 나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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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요, 배고파. 어, 이거, 이거 먹어야 되나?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냠냠. 아, 감도 진짜 불편해, 씨. 냠냠, 냠. 아, 애기야, 나도 죽을 것 같다, 애기야. 뭘, 뭘 원해. 밥 먹여달라고? 아, 진짜. 애기야, 밥 먹자. 우리 밥. 많이 기다렸지? 냠냠. 어휴, 왜 기저귀 벗겨? 어휴, 어휴. 어. 아, 젖꼭지 달라고? 젖꼭지. 젖, 젖꼭지. 젖꼭, 젖꼭지. 너 젖꼭지 어디다 뱉었어? 너 젖꼭지 어디다 뱉었어? 어, 뭐야? 아, 깜짝이야. 너 여기다, 너 여기다가 뱉었어? 와, 진짜, 진짜 독한 네? 어, 잠깐만, 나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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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아우, 진짜 애기 키우기가 하나가, 씨. 애기야, 나도 밥 먹고 살아야 된다. 너 또 뭘 원해? 아유, 진짜, 아우, 젖꼭지 뱉는 거 싸가지 없네. 아, 똥 쌌어? 호리나! 아우, 진짜. 아유, 씨. 자, 그거 해야 되지? 어, 그래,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짚고, 엉덩이 대. 착착착착착. 꺼져. 기저귀. 기저귀, 기저귀. 아예, 왜 금방. 아, 됐다! 와, 진짜 키우기 하나가 이렇게 힘들어. 뭐야? 우리 시작부터 애기 똥 쌌어? 아유, 진짜. 잠깐만. 아유, 씨, 화장실 어디? 아, 아 여기구나. 어, 어, 잠깐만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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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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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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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. 아, 아, 앉지 말고, 앉지 말고! 응, 물 내려, 물 내려. 응. 기저귀 넣어. 그, 야.
아, 던지지 말고! 아, 아, 잠깐만, 나 화장실, 화장실, 화장실 쌀 것 같아요, 쌀 것 같아요, 쌀 것 같아요. 음, 음, 아, 아, 아우, 씨, 아, 아우, 역겨워. 아, 어, 아우, 씨. 엄마가 지금 이렇게 힘들단다. 아. 앉아, 앉아, 일단, 아, 아우, 아우, 역겨워, 씨, 아우, 아우, 어우, 아우, 야, 나, 내려, 내려, 내려. 똥기저귀, 너, 아, 저 놓으라니까! 아, 진짜. 똥기저귀 하나 놓느라 시간 다 가겠다. 비켜, 비켜, 비켜! 나 지금 애 돌보느라 바빠. 아, 던지지 말고! 또 잘못 눌렀어. 아, 아, 어디 갔어, 또! 아, 그지 같은 조작감 때문에, 아. 아, 진짜. 자, 저 꼭지. 저 꼭지 물어. 저 꼭지 물라고, 이씨. 아, 물으라고! 그지 같은 조작감. 아, 아, 저리 꺼져! <laughs> 야, 너 때문에 진짜. 아, 나 애기, 애기야. 아, 나 애기, 애기 때문에 진짜. 와, 진짜 그지 같은 나, 진짜. 그, 애기야? 애기 너 여기 왜 여기 있어? 아, 아, 잠깐만. 너 맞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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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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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우, 씨. 아, 아, 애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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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자꾸. 아유, 진짜. 아유, 진짜, 씨. 아유, 진짜. 니가, 니가 애기면 이 삶이 좋.